해외 축구에서 활약하는 한국인 선수가 늘어난 가운데 우리에게 해외 축구를 알려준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해버지 박지성 선수인데요. 천구백팔십일 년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서 태어난 박지성은 태어난 지 몇 년 안 돼 아버지의 사정으로 아버지의 고향인 전남 고흥군 정안면 신안리에서 자라게 됩니다. 고흥의 신안초등학교에 입학하여 삼 학년을 마칠 때까지 다녔고 천구백구십 년 일월 가족과 함께 수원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당시 어린 시절 야구 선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던 박지성은 수원 산남초등학교로 전학 온 후 야구부에 들어가려 했으나 선생님이 사 학년이 되어야 입단시켜주겠다고 하여 야구부를 못 들어가게 됩니다. 얼마 후 다시 수원 세류초등학교로 전학가게 된 박지성은 학교에 야구부가 없었고 때마침 창단된 축구부에 들어가 본격적으로 축구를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박지성은 이에 만약 그때 전학을 가지 않았다면 아마 야구를 계속하여 야구 선수가 되었을 것이며 야구를 계속했다면 프로 선수가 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세류초등학교에서 축구를 하던 박지성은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 차범근 축구상 장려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장려상 공동 수상이긴 하지만 박지성 본인의 인터뷰에 따르면 수상자 여섯 명 중 자신이 꼴찌였다고 합니다. 이후 안용중학교에 진학하여 중학교 시절 별 볼 일 없던 팀을 도내 상위권 팀으로 도약시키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안용중은 차범근이 서울로 전학가기 전에 다녔던 학교로 한국 축구계 전설 두 명을 배출한 학교가 되었습니다. 이른 나이부터 좋아하던 야구가 아닌 축구부에 들어가게 된 박지성, 중학교에서도 활약을 펼치는 모습인데요. 박지성은 고등학교 시절부터는 어떤 길을 걸었을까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